한복 입은 여성분 듣고 옆에 안경 끼신 어머니 들어볼게요.
네, 준비 시작.
짜증을 내어서 무엇하나 성화를 바치어 무엇하나.
혹시 가요 같은 것도 돼요? 그냥 대중적인 노래도 됩니까?
네.
한번 대중적인 노래로 한번.
비슷, 비슷한 풍의 노래 많죠?
예.
뭐 그런 것도 있고.
어, 트로트로 하나 해도 괜찮을까요?
뭐, 뭐 상관없습니다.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첫상하고 다정다감해.
좋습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laughs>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
네. 아우, 저는 아까 사실 이분의 목소리를 듣고 좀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 우리 엄지척 부르셨던 분 혹시 계세요?
네네.
자, 이분은 어, 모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바로 모시도록 하죠.
제가 봤을 때는 실력자 맞습니다.
예예.
자, 무대로 올라와주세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저희가 찜을 해놨습니다.
네, 가운데로 오시고요. 마이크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국악을 전공하고 있는 엄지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실제 이름이 엄지예요?
네, 그래서
우와, 엄지.
어, 그럼 본인 본인을 척한 거네요, 아까?
그러니까요.
어, 그렇구나.
저
<laughs>
그럼 국악,
뽑아달라고 노린 거예요.
진짜요?
아, 그럼 국악을 어, 몇 년 정도 하셨어요?
아, 네.
저는 다섯 살 때부터 해서 지금 서른 살이거든요.
서른 살. 그럼 뭐 이십오 년을 하신
이십오 년?
네, 그 정도 했어요.
거네요.
그러니까 목소리만 들어도 사실 예, 선수는 선수더라고요.
이야,
예.
그러니까요. 자, 목소리가 쨍쨍한 분.
자, 과연 이분이 구십육 점을 넘을 수 있을지, 네, 기대를 해보면서 과연 어떤 노래로 도전해 주실 건가요?
저는 어, 제 이름을 조금 태군 노래자랑을 위해서 어, 통해서 널리 널리 알리고 싶어서 엄지가 부르는 엄지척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우, 좋습니다.
좋습니다.
박수 많이 쳐주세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첫상하고 다정다감해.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매력이 넘쳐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 그냥 좋아요 왠지 좋아요 엄지척. 평범하고 편안한 속이 깊은 이 남자 사랑 냄새가 풍겨서 좋아요. 성실하고 진실한 믿음직한 내 남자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첫상하고 다정다감해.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매력이 넘쳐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 그냥 좋아요 왠지 좋아요 엄지척 사랑해요 내 사랑 엄지척.
네, 엄지 아가씨의 엄지척 잘 들었습니다. 자, 점수는요?
와, 구십이 점 삼일이 점.
바로 상품 뽑으러 갈게요.
네.
좋습니다.
좋아요.
네. 자, 오픈!
시작. 쌓아두면 든든한 참치 선물 세트.
오, 밥도둑 나왔습니다.
네, 엄지척인 참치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